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국군 장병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한국군종목사단과 한국기독군인연합회는 75주년을 맞은 6.25 한국전쟁을 되새기고 장병들을 격려하기 위한 기독장병 구국성회를 열었습니다. C채널 취재팀이 보도합니다.
등판에 선명히 적힌 해병대 글자와 육군의 상징인 국방색 전투복, 하늘과 바다를 수호하는 공군과 해군의 마크까지. 대한민국의 군장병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방과 후방은 물론 남쪽 땅끝에서까지 구국성회를 위해 발걸음을 옮겨온 이들. 부대도 보직도 모두 다르지만 조국과 신앙 아래 하나 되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한국군종목사단과 한국기독군인연합회 KMCF가 지난 18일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서 2박 3일의 일정으로 제34회 6.25 상기 기독장병 구국성회를 진행했습니다. 75주년을 맞은 6.25 전쟁을 되새기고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장병들을 격려하기 위해 열린 이번 성회에는 기독장병 4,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뜨거운 찬양과 기도로 막을 연 첫날 개회식에는 한국전쟁 참전용사인 김재근 목사에게 감사패를 수여하고 6.25 노래인 꽃이 피리라를 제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군종목사단장인 정비호 목사는 개회사를 통해 6.25 전쟁을 되새기는 자리인 구국성회를 지켜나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나라를 구하는 일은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이 6.25 전쟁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이 구국성회를 지켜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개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거룩한 꿈을 꾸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꿈을 꾸고 믿고 나가면 반드시 꿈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녁 예배 설교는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가 전했습니다.
자기 스펙도 없고 외모도 화려하지 않지만 그 사람을 보면 한없이 부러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의 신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어떻든 간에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자기의 믿음의 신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보면 목사로서도 존경스럽고 목사로서도 고개가 숙여지는 인생들을 만나요.
성회에 참여한 장병들은 이번 구국성회를 통해 앞으로의 군 생활 속에서도 계속해서 신앙을 지켜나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군대 오게 되었는데 다시 이제 신앙심을 좀 더 크게 확장시키고 은혜를 더 크게 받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산리 수목원 제가 어릴 때부터 되게 자주 왔었는데 할머니를 통해서 마음이 일단 편안해지고 교회를 계속 다니면서 신앙심을 계속 갖고 전도도 하면서 할머니와 부모님의 뜻을 계속 이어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군대라는 특이한 곳에 오게 되면은 심야 예배는 아무래도 군인이 하기 힘들다 보니까 발전할 수 있는 신앙심을 갖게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한편 성회 둘째 날에는 입대 전 기존 출석교회가 없는 새신자 청년들이 전역 후 공동체에 정착하는 것을 돕기 위한 결연축제도 마련됐습니다. 지역교회와 장병들을 연결하는 결연축제를 통해서는 지난해에만 565명의 장병들이 지역교회와 연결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쟁의 풍어가 멈추지 않는 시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수고하는 기독장병들은 이번 성회를 통해 흔들림 없는 신앙의 전력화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지켜나가는 군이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C채널 뉴스 문지원입니다.
한국기독교생명윤리협회가 지난 19일 엘베델교회에서 낙태죄 개정안 입법을 위한 세미나를 열고 낙태법 개정 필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국기독교생명윤리협회 이명진 대표의 사회로 시작된 개회 예배에 이어서 월드뷰 대표주간 이상원 교수가 첫 번째 발제자로 나섰습니다. 이 교수는 낙태가 잦았던 고대 이방사회와 태아를 생명으로 여겼던 초대교회 교부들의 낙태관을 비교하며 성경적 가치를 따랐던 초대교회 전통을 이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법률사무소 Y 대표 연취현 변호사는 두 번째 발제를 통해 태아의 생명권과 여성의 자기결정권을 모두 보호할 수 있는 균형 잡힌 법률이 정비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기독교생명윤리협회는 이날 세미나를 통해 오늘날 교회는 낙태와 생명윤리에 대해서 더 정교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최초의 서양식 병원인 제중원과 그로부터 형성된 신앙 공동체의 역사를 돌아보는 포럼이 열렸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역사위원회가 지난 17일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제109회기 한국교회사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서울장신대학교 김일환 박사는 제중원 채플에서 파생된 동현교회가 새문안교회, 연동교회와 연합해 사역한 게 서울 지역 장로교회 성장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발제자인 장로회 신학대학교 서전영 박사는 제중원 근처에 세워진 곤당골 교회를 조명하면서 제중원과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전도가 활성화되고 선교의 거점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포럼에 앞서 열린 논문 공모 시상식에서는 오혁 전도사와 오애리 전도사가 각각 유동식과 민노아 선교사에 대한 연구로 총회장상과 역사위원장상을 수상했습니다.
부모의 수감이라는 위기 환경 속에서 각종 사회적 편견을 용기 있게 깨트린 청년들이 있습니다. 바로 기억함의 용기, 나는 수용자 자녀입니다라는 책을 쓴 주인공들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아동복지실천회 세움 최연주 사무국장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5월 31일에 출판 기념회가 있었다고 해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저희 세움에는 20대 청년 당사자 자문단 모임이 있는데요.
네.
지난해 2024년에 활동했던 청년 당사자 자문단 4기가 공동 집필한 기억함의 용기, 나는 수용자 자녀입니다. 책 출판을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생각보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축하를 해주셨고, 물론 그 지인, 가족분들뿐만이 아니라 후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었어요.
네.
근데 후원자분들 중에는 저희 교회 성도님들과 목사님들 굉장히 많이 오셨거든요. 사실 행사가 토요일에 있어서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그렇게 오실지 몰랐는데 정말 많이 오셔서 자리를 빛나게 해주셨고, 저희가 일부 순서에는 이렇게 그 출판을 축하하는 이렇게 오프닝 행사, 축하 공연도 했었고, 2부 순서에는 저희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이지성 교수님, 그리고 우리 세움의 연구소 소장님이시기도 하시거든요.
네. 네네.
이지성 교수님의 이게 사회로 저희가 저자와의 만남 북토크 또 진행하고 저자 사인회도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네. 아, 예. 아동복지 실천회 세움에 대한 단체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떤 단체입니까?
네, 저희는 2015년에 설립되었고요.
네네.
저희 세움이란 이름은 마가복음 9장 36절에 예수님이 한 아이를 가운데 세우시고 그리고 안으시고 품으셨다는 말씀에서 저희가 세움이라는 이름이 왔습니다.
음.
그래서 2015년 당시만 해도 사실은 각 교회들이 수용자의 교정 교화와 관련된 그런 사역들은 굉장히 많았었는데, 부모님이 엄마나 아빠가 또는 이제 부모님이 다 수감되고 담장 밖에 남겨진 아이들에게는 사실 관심이 없었어요.
음. 음.
그렇게 처음으로 2015년에 이경림 대표님께서 이제 밖에 남겨진 담장 밖에 아이들을 이렇게 지원하는 사역들을 시작했고, 부모님이 수감되면 일단 아이들은 굉장히 고위험 환경에 노출되게 돼서 저희는 그 아이들을 이제 넘어졌던 아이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시 일어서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정체성을 회복하는 수 있도록 저희가 돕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네. 음. 네. 지금 이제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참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수감자 자녀의 삶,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좀 어려움들이 있을까요?
네네. 저희가 전국에 한 5만 4천여 명의 수용자 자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네.
근데 저희 이제 세움에 월 평균 450명 정도의 아이들을 만나는데 일단 어느 날 갑자기 엄마나 아빠 또는 엄마 아빠가 모두 교도소에 수감되면 이 아이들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음, 음, 네네.
왜냐하면 주 경제활동을 했던 분들이 수감되는 경우들이 많고, 그렇게 되다 보면 부모님의 이게 양육자의 긴 부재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양육자들이 계속적으로 바뀌는 그런 상황들도 생기고, 이런 것들 경험하다 보면 아이들이 심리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안함들을 겪고, 어떤 경우에는 트라우마도 오랫도록 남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우리 사회에 남겨진 수감자 자녀에 대한 굉장히 편견의 시선들이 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부모님이 범죄자라는 이유로 마치 범죄자인 것 같은 어떤 시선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도 많이 겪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은 어려움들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이번 책의 내용이 바로 그런 자녀들의 이야기를 담은 거잖아요.
네네.
자신들의 이야기를 어떤 책으로 나오는 거에 대한 글쎄 어떤 어려움이라고 할지 힘든 부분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네. 네네. 네네네네. 저희 이렇게 자문단 4기의 경우에는 처음 선정할 때부터 우리가 세움 10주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글쓰기 프로젝트를 할 거다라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모았어요.
네.
근데 처음 이 작업을 시작할 때 아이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뭐냐면 기억나지 않아요. 저는 기억나지 않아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저는 이 아이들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어떤 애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막 지켜본 아이들인데, 그때 저도 고통을 같이 받을 만큼 아이들이 나락의 끝은 어디일까라고 제가 질문할 정도로 굉장히 고통받고 방황하고 혼란스러워하던 모습들을 제가 봤거든요.
네네. 음, 아, 네.
근데 아이들은 기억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음,
그래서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이들은 이 이야기를 덮어두고 싶고 잊고 있었고 기억하고 싶지 않을 만큼 고통을 겪는 거예요.
아,
근데 이번 프로젝트 글쓰기라는 거는 사실은 단지 글을 잘 쓰는가 못 쓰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덮어두었던 어둠 같은 기억의 문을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를 직면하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선행되어야 가능한 작업이었거든요.
음, 아, 음,
그리고 이게 공동 작업이다 보니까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타인의 삶 속으로 함께 들어가야 되는 그런 험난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여름방학 때는 2박 3일 저희 초안을 완성하기 위해서 글쓰기 워크숍을 갔거든요.
네.
그래서 아침부터 자정 넘는 시간까지 글을 쓰고 수정하고 피드백하고 이런 작업을 했는데 어떤 한 아이가 한밤중에 주저앉아서 숨도 잘 못 쉬고 굉장히 온몸이 마비된 것처럼 고통스러워하고 이런 과정도 사실 있었어요.
음.
너무 그 직면의 과정이 어려워서. 그렇고 어떤 아이는 몸의 신체화 증상으로 되게 아픈 증상도 나타나고 그럴 만큼 굉장히 힘들었던 과정이기도 합니다.
네. 예. 이렇게 이제 책이 나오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는지도 궁금하고 또 쓰면서 10명의 작가 스스로의 삶에도 큰 변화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요.
네네. 저희 자문단 4기는 3월부터 활동을 시작했고 본격적으로 글을 쓴 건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은 이제 12월 달에 애들이 활동이 종료됐어야 했는데 아이들이 유급을 했습니다.
네. 음.
<laughs> 유급을 해서 올해 3월 달 말까지 계속 글을 수정하는 작업들을 했고 저희 안에 보면 사파랑 표지도 있거든요.
아, 네.
그것도 저희 당사자 자문단 친구가 그린 작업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글을 쓰다가 워크숍 때 주저앉아서 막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한 친구가 있잖아요.
음.
그 친구의 경우에는 그 과정을 넘고 이 글쓰기 과정을 처음으로 학교 친구들한테 오픈을 했어요.
네네. 아,
그러면서 친구들에게 굉장히 많은 지지를 받고 격려를 받고 자기 직면과 어떤 회복과 또 아버지를 용서하는 어떤 과정을 가지면서 지난 출판 기념회 때 19명의 친구가 왔어요.
네네.
학교 친구들이 와서 축하를 해줬고 그리고 잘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던 어떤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는 중학교 때 아버지가 수감되면서 언론 보도 때 난 댓글, 저주의 댓글들을 보면서 굉장히 깊은 나락, 굉장히 모범생인 아이가 다 놓아버리고 나락으로 이렇게 떨어졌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 과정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굉장히 존귀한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다시 한번 깨닫고 자기를 끌어안는 그런 과정들을 했었고 많은 친구들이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수용할 수 있는 과정들도 있고 자기들에게 고통을 줬던 수용됐던 부모님들을 용서하고 또한 화해할 수 있는 어떤 과정들도 가졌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많은 상처를 받았군요. 음. 음. 음.
그런 것들로 참 충분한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책 출간의 의미도 저희가 한번 짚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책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네네. 저희 작가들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두 가지 동기가 있어요.
네.
하나는 지금 자기들이 겪어왔던 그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을 후배들을 생각하면서 글을 썼고 그 친구들에게 괜찮아.
음. 네네.
지금 너희가 많이 힘들지만 너희들의 잘못이 아니야. 너희들은 괜찮아. 너희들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었고, 그 메시지는 사실 다른 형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수용자의 자녀의 삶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사회적 편견을 가지고 있는 교회나 성도님들이나 목사님들, 그 일반 시민들에게 어떤 사회적 편견을 좀 깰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 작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우리 작가들의 목적했던 바를 좀 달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으로 기도 제목 나눠주시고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저희 세움은 이제 하나님, 수용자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당당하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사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저희가 요즘 집중 기도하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하나는 저희가 수용자 자녀 가정들이 요즘에 주거 환경에 되게 불안정 때문에 갑자기 살던 집에서 쫓겨나서 갈 데가 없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런 가정들을 저희가 집중 지원하고 있는데, 이런 가정들의 주거 환경이 조금 안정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저희가 이제 여름방학이 되면 아이들이 캠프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다양한 캠프들이 있는데 이 캠프들이 좀 안전하고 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캠프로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주거 문제에 대한 기도 제목까지 나눠주셨는데요. 이 세움이라는 기관이 앞으로 해나가는 사역을 위해서도 또 말씀해주신 정말 원치 않은 고통을 겪고 있는 청소년을 위해서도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갖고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동복지실천회 세움 최현주 사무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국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국에 내린 많은 비로 위험 지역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졌습니다. 또 중동발 위기로 불안정한 세계 정세에도 위기관리 매뉴얼이 잘 작동되길 바랍니다. 이 모두를 위한 기도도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